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다 라는 말씀처럼 오늘 여러분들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에게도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이 여러분에게도 임하시기를 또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이해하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 두 손가락의 비밀이 무엇인지는 다 기억하시죠? 우리가 한번 인사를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손가락 한번 펴서 이렇게 한번 펴볼까요? 이게 뭐라 그랬죠? 이게 승리의 V가 아니라 이해하라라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분 보면서 한번 우리 집사님, 우리 권사님, 권사님을 이해합니다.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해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렸다시피 그럴 수 있어? 근데 뭐 한 글자만 바꾸라고요? 지 한 글자만 바꾸라고 했죠? 그래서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우리 옆에 있는 분은 아까 인사했으니까 이번 뒤에 있는 분을 향해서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한번 인사해 봅시다. 시작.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네. 이해한다는 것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잘 알지 못해요. 우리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해서 자라왔는지, 또 어떤 환경 속에 자랐는지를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우리가 겉모습만 보고 또 선입관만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가 이해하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간에 내 자신도 선하지 못하다, 내 자신도 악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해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습니다. 여러분, 영성이 무엇이냐라고 여러분들에게 물으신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한마디로 대답할 수가 있죠. 영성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관계라고 대답하겠어요. 자, 영성이란 무엇이냐? 하나의 자아가 하나님과 사람 그리고 환경과의 관계를 성서적으로 맺어가면서 그리스도 다움을 향하여 살아가는 삶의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좀 어려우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내 자신과의 관계, 또 하나님과의 관계, 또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환경과의 관계를 잘 맺어가는 사람이 우리는 영성이 발달된 사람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영성이 발달된 사람은 관계를 잘 맺는 사람이에요. 먼저 내 자신과의 관계, 또 하나님과의 관계, 또 여러분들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이 환경이라는 것은 여러분 가정 환경, 또 여러분 학교에 있는 환경, 또 직장에 있으면 직장의 환경, 일하시면 삶의 터전의 환경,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자연 환경까지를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여러분들이 것을 잘 맺어가면 이 사람은 전인적으로 영성이 발달된 사람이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계를 잘 맺는 사람인데 지금 이 다섯 손가락의 비밀은 뭐냐면 인간관계를 얘기해요. 그리고 이제 열 손가락의 비밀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지금 두 손가락의 비밀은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 말씀을 2절을 잠깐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를 이해는 하는데 어떤 이해라고 나와 있죠? 확실한 이해가 필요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때 그냥 확실하지 않은 이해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누구를 이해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영어로 말하면 무엇이죠? Understand예요. 여러분, understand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언더라는 것은 누구누구 아래에 있다라는 얘기고 스탠드라는 얘기는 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해한다는 것의 영어의 의미는 남의 밑에 서 있어 보는 것을 우리는 보통 이해한다라고 얘기해요. 그 얘기는 다시 말하면 나보다도 남을 더 낮게 여기는 삶을 얘기하는 것이고, 내 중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 중심으로 사는 것을 우리는 보통 이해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확실하게 이해를 해야 모든 풍성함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고백하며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확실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것을 먼저 알아야 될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남을 이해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이해하면 안 돼요. 두 가지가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이단에 대한 것은 제외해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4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누구를 이해한다고 하지만 이것은 인간관계에서 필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단이 여러분들을 들어와서 교묘한 말로 여러분들을 속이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또 8절 말씀해 볼까요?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이해하는데 걸림돌 두 가지는 무엇이냐면, 이단은 어떤 일이 있어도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교묘한 말로 여러분들을 속이려고 하는 말이나 또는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여러분들을 잡으려고 하는 것은 항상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확실한 이해할 때 첫 번째 주의할 것은, 첫 번째 걸림돌은 이단은 제외입니다. 어떤 거든지 이해할 수 있지만 모든 인간관계에서 이해도 되지만 또 한 가지는 이단에 대한 것만큼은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배격을 해야 돼요. 두 번째로 여러분 이해하는 데서 걸림돌이 바로 5절에 나와 있는데 공동체의 질서를 파괴하는 것은 또 우리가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5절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공동체는요, 자기 혼자 있을 때는 별 문제가 없지만 공동체가 있을 때는 공동체의 어떤 흐름, 또 공동체의 질서를 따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아침 새벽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 교회는요 항상 성도들의 모임이에요. 모임이다 보니까 이 교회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교회는 죄인들의 공동체예요. 어떤 선한 의인들이 모인 것이 아니라 죄인들이 모인 거예요. 일주일 내내 죄를 짓고 어떤 누더기 옷을 입고 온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시 한번 깨끗함을 입는 게 바로 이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 사람들은 천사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교회에 오신 분들은 다 죄인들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다 보면 자꾸 인간적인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인간적인 것들이 여러분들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주의할 것은 공동체의 질서와 화평을 깨뜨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를 위해서 오늘 새벽에도 말씀 나눴듯이 직분자들이 필요한 거예요. 직분자들이 그런 것들을 잘 알아서 질서 있게 규모 있게 화평하게 잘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교회가 해야 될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모든 거를 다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는 항상 경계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단은 경계하라. 두 번째는 공동체의 질서를 파괴하는 것은 주의하라는 거예요. 요즘 여러분들 왜 신천지가 무서운지 아시나요? 신천지가 오늘 본문 말씀 4절 말씀에 나와 있듯이 교묘한 말로 우리를 속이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신천지란 말은 좋은 말이에요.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이란 얘기예요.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거예요. 14만 4천 명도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근데 신천지가 왜 무섭습니까? 신천지는 교주가 있어요. 그리고 신천지가 왜 무섭습니까? 그들에게 들어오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천국 가지 못한다고 얘기를 하니까 무서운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신천지도 그렇고 통일교도 그렇고 몰몬교도 그렇고 모든 이단들은 거의 다 성경에서 나와요.
교묘한 말로 여러분들을 속이려고 하는 것들이 자꾸 우리가 해석을 잘못하니까, 해석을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것이 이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즘 교패를 보니까 제가 심방을 가다 보면은 많은 교인들이 교패를 붙여놨더라고요. 잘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 교패를 딱 붙여놓고 특히 우리 교단 마크가 붙어 있으면 우리 통합측 교단은 하나밖에 없거든요. 우리 합동 측은 굉장히 교파가 많아요. 몇백 가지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합동 측은, 이 총신대 쪽은 굉장히 교파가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우리 통합 측은 오로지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통합 측은 어디를 가나 다 알게 돼. 노회가 물론 다를 뿐이지만 이 총회 내의 노회 다 우리가 알게 돼. 왜? 한 교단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통합측 교단만 딱 보면, 아, 그 교회는 그래도 믿을 수 있는 교회구나. 왜냐하면 다 공개가 돼 있으니까. 근데 이단들은 어때요? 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해놓고 가보면은 이상한 다른 얘기를 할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우리 통합 측은 항상 말씀 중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통합 측에 오신 것은 잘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단에 빠져가지고 이 가정이 망하고 가정이 정말로 문제가 되는 가정들을 한두 가정을 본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특별히 이단주의, 그 다음에 공동체의 질서를 우리가 깨뜨리는 것만큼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 확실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오늘은 두 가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해하라고 했는데 확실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뭐를 해야 되냐면 첫 번째로 여러분들은 교훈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7절 말씀을 볼까요? 6절부터 볼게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자, 여러분, 교훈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교훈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교육을 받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를 하려면 교육을 받아야 돼. 사람이 교육을 받지 않으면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 나는 다 알아. 나는 많이 살아서 잘 알아. 나는 많이 배워서 알아. 나는 그 상황을 충분히 알아. 라고 하지만 사실 여러분들 교육은 평생 해야 돼요. 여러분 돌아가실 때까지 여러분 교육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도 물론 계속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고 계속 책을 읽으려고 하는 이유가 그런 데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교육받지 않으면 자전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교육을 받으셨잖아요. 다. 어느 정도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근데 자전거는 어떻게 돼요? 계속해서 밟아야 돼. 안 밟으면 어떻게 돼요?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교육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요즘 이단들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이단들이 얼마나 얼마나 교묘해지는지 몰라요. 그럴듯하게 들어옵니다. 그럴듯하게 우리를 유혹해요. 그럴듯하게 여러분들을 미혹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의 말세에 예수님 제자들이 물어보죠. 마지막 때에 어떤 징조가 있습니까? 마지막 때에 무슨 일이 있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첫 번째 하신 게 말씀이 뭐예요? 너희가 무엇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요?
미역.
그렇죠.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처처에 많은 사람들이 나는 그리스도라고, 나는 거짓 선지자가 거짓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요즘 여러분들 너무나 너무나 심한 일들이 정말로 입에 담기도 어려울 정도의 그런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이 들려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늘 여러분들이 교훈을 받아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그 다음 첫 번째가 뭐죠?
교훈.
그렇죠. 교훈이 나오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는 것이 바로 성경이에요. 여러분들 성경 교육을 잘 받으셔야 돼. 여러분들 특별히 주일날 오후에는 인물별 성경 공부를 하잖아요. 그리고 또 잘 배워놓으시면 도움이 돼. 왜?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 역사하시니까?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항상 누구를 이해할 때도 성경의 인물들을 잘 배워놓으면 아, 이 상황 때는 이렇구나, 이 상황 때는 이렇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도 무려 10명이나 나오셔서 우리가 새벽 예배를 같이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기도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말씀을 듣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마음대로 막 기도해봐요. 여러분 기도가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기도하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 기도가 응답이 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너희가 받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였고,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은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정욕을 위해서 필요한 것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 기도는 응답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 말씀을 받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주일 오전 예배 말씀을 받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말씀을 받고 제대로 받고 뭐하라고? 기도하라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 확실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항상 잘 교훈을 받으라. 그런 의미에서 우리 유천교회 교인들은 참 말씀을 잘 듣는 것 같아요. 말씀을 들을 때 잘 듣는 것 같아요. 저는 그게 정말 중요하고 우리 유천교회의 큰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확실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 감사함이 넘쳐야 돼요. 감사함이. 자, 오늘 7절 말씀 후반절에 보겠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교훈을 받았죠. 그 다음에 뭐 하라고요? 믿음에 굳게 서서 뭐를 넘치게 하라고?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이해한다는 거 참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자꾸 감사하다 보면 그게 이해가 돼. 근데 여러분, 억지로라도 감사하는 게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필요해요. 내가 감사할 수 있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힘든 상황에서도 감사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양어장 아세요? 양어장? 그 물고기 키우는데 엄청나게 큰데 어저께 잠깐 TV를 보니까 그 양평에 메기 축제를 하더라고요. 메기 축제. 여러분, 메기가 그 좋은 물에만 산다고 그러던데 메기를 맨손으로 탁 잡는 그 프로가 나오더라고요. 저도 그걸 탁 잡아갖고 매운탕을 먹고 싶은 생각이 막 간절해지는데 그 프로를 보는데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그 프로에 갑자기 그 메기가 죽어요. 왜냐면 좁은 공간에 어떤 수십 마리, 수백 마리를 막 풀어놓으니까 메기가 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메기가 죽나 연구를 해봤대. 근데 그 이유가 병으로 죽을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로 죽을까요? 다른 이유로 죽는데요. 더 많이 죽는데. 뭐로 죽을까요? 상처가 나서 죽는데, 상처가. 왜 상처가 나느냐 봤더니 <laughs> 이 메기든지 양어장에 무슨 물고기든지 먹이를 이렇게 탁 던져주잖아요. 그러면은 서로가 그 먹이를 먹으려고 막 달려들다가 서로 이렇게 부딪힌다는 거예요. 부딪혀가지고 서로 머리도 깨지고 옆구리도 터지고 그래가지고 더 많이 죽는다는 거예요. 더 많이 상처를 입어서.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그것도 일리가 있겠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만 하면, 감사의 제사만 잘 드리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게 없겠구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죠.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딱 당했어요. 어떤 문제를 딱 당하면 그 문제에 대해서 먼저 감사하셔야 돼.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 병원에 가서 많은 분들이 퇴원 감사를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퇴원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근데 어떤 분을 만났냐면 입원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나요? <laughs> 입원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걸 듣고 깜짝 놀랐어요. 어떤 분들은 제가 아파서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우리 성경학교가 이제 오늘까지 아침에 잘 끝났는데 우리 성경학교도 이렇게 잘 은혜 가운데 아무 문제 없이 잘 끝나게 된 거에 대해서 저는 감사가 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감사는 어떻게 하냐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듯이 7절에 무엇에 굳게 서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억지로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왜? 믿음은 보이진 않잖아요. 믿음은 안 보여. 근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시는 곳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무조건 감사가 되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고 있는 제목이 하나님께서 우리 유천교회를 부흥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유천교회에 새로운 영혼들을 한 달에 한 명을 좀 보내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제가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영혼을 또 보내주셨어. 하나님께서 우리 유천교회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한 가지. 우리 유천교회 많은 분들이 뭐를 많이 하냐면 감사를 너무 많이 해. 이번에도 또 우리 공사를 또 은혜 가운데 잘 끝냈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하는 과정에서도 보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랑의 손길로 또 성경학교든 수련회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랑의 모습으로 섬기는 모습을 저는 참 많이 봅니다. 그리고 유천교회 분들이 사랑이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그 사랑의 근원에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감사예요. 감사. 우리 그런 의미에서 이해는 곧 감사예요. 억지로 여러분들 억지로라도 감사를 자꾸 하다 보면 그냥 그게 이해가 돼. 근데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이유가 저 사람이 왜 저러지? 왜 저런 말을 하지? 왜 저런 행동을 하지? 왜 저렇게 할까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안 돼. 근데 무조건 먼저 감사하는 거예요. 아, 그럴 수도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 믿음의 귀한 우리 유천교회 성도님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모든 인간관계는 이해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냥 이해하지 말고 확실한 이해를 하라는 거예요. 근데 확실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늘 여러분들 교육을 잘 받으셔야 돼요. 특히 말씀 교육, 성경 교육을 잘 받으셔야 돼요. 두 번째는 뭐를 넘치게 하라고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고요. 감사만 잘 하셔도 여러분 다 이해가 돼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심판자가 아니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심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면서 이해만 하면 하나님이 나머지는 다 알아서 해주셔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내가 재판관이 돼갖고 너 왜 그래? 너 그렇게 하면 안 돼라고 우리는 너무나 판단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뭐밖에 없다? 이해밖에 없고 감사밖에 없다는 걸 기억하셔서 여러분 이 한 주간 살아가실 때 조금 무더위가 있지만 여러분들 늘 감사하시고 여러분들 늘 교육을 잘 받으셔서 확실한 이해를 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어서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신 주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믿음의 귀한 우리 유천교회가 하나님께서 믿음의 귀한 백성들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할 때마다 늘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예배가 끝난 일주일의 삶 또한 감사가 넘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때마다 시마다 말씀으로 교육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하였는데 우리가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사오니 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늘 아버지 하나님 그 받은 교훈대로 믿음을 굳게 세우고 뿌리를 박아서 하나님 앞에 늘 감사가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할 제복이 넘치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될 줄로 믿고 감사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